원주시 귀래면 운계리 전원주택입니다. 자연과 가까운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이 특징인 곳입니다. 경량철골조로 지은 일 층 단독주택입니다. 내부는 항균성과 방충효과가 뛰어난 편백나무를 사용하셨습니다. 황토벽돌, 황토타일, 황토, 한지를 사용한 자연 친화적이고 건강한 집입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넓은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있는 널찍널찍 생활에 편리한 구조입니다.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꿈꾸는 분들에게 적합하며 가족 단위의 전원 생활이나 농사, 텃밭 가꾸기 등 다양한 활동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교통도 원주 시내와 가까워서 생활 편의시설 이용도 용이합니다. 편백나무 목재 특유의 향이 스트레스 해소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고 자연스럽고 따뜻한 색감으로 집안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널찍널찍한 방들은 편안한 공간감으로 여유롭고 가구 배치나 인테리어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며 마음도 여유로워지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황토 타일은 건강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주며 통기성과 습도 조절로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며 열전도율이 낮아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해 쾌적한 거실을 만들어줍니다. 자연스러운 색감과 텍스처가 집안 분위기를 따뜻하고 아늑하게 만들어주며 자연 친화적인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경량철골조 전원주택입니다. 튼튼한 내구성, 유연한 설계 등 많은 장점이 있어 자연과 조화롭게 오래도록 살기 좋은 집입니다. 맑은 공기와 푸른 풍경의 잔디밭에서 산책하거나 아이들이 뛰어놀기 딱 좋은 공간입니다.